세상에 매니저가 어, 수삼을 물 끓여 먹으라고 세상에 이렇게, 야, 이렇게 줬는데 물 끓여 먹기는 너무 아깝네요. 어, 수삼 좋지요. 그 뭐 좀 흠집 있는 거 좀 싸게 준다고 해요. 매니저 언니가 풍기에서 언니 둘이가 이 수삼 장사를 한다고 합니다. 어, 흠집이 조금 있어도 먹는 데는 이상이 없으니까 어, 너무 좋지요. 물 끓여 먹으라고 줬는데 세상에 이렇게 좋아요. 이렇게 이끼 해갖고 이렇게. 우리 샤론이 궁금하다고 하셨는데 우리 샤론이 샤론이 나이가 많아요. 팔십이 넘었어요. 십삼 년, 십삼 년 이제 넘어지려고 해요. 샤론 고개 싹 돌리는데, 야, 우리 샤론이 궁금하다고 하셨는데, 어, 나이가 많습니다. 그래서 우리 샤론이 잠깐, 예, 보여드리고요. 어, 물 끓여 먹기는 진짜 아까워요. 그래서 대추 넣고 지금 물을 음, 끓이고 있어요. 퍽퍽 지금 끓이고 있습니다. 겨울에는 이렇게 좀 생강하고 이렇게 대추하고 넣고 끓여 마시니까 속이 따뜻하니 감기야 물러가라. <laughs> 어, 저는 이렇게 물을 끓여 먹고 있습니다.